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구장입니다. 2010 프로야구 오늘 기아 타이거즈와 두산 베어스의 팀 간 여섯 번째 만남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1번에 중견수 이종욱, 2번엔 1루수 오재원, 3번에 좌익수 김현수. 자, 12경기 나와서 6승 3패, 다승 부문 5위 달리고 있습니다. 67과 3분의 1 동안 탈삼진은 54개 잡으면서 탈삼진 12. 자, 1번에 중견수 이용규, 이종범 선수가 어제 7번 쳤는데 2번으로 올라왔습니다. 2번이었던 김원섭이 3번으로 자리를 잡고요. 자, 오늘 기아 타이거즈 선발 투수 콜론입니다. 콜론이 5경기 나와서 2승, 최근에 2연승입니다. 게끔 했었었거든요. 자, 1, 2루간 갈랐습니다. 자, 초구 선다 중견수 안타. 주자 1, 2루. 자, 안치홍이 지금 초구를 그대로 노렸는데요.
네.
김선빈인데. 자, 김선빈의 초구 공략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하지만 김상훈 홈까지 들어오지 못합니다. 2-3 풀카운트 7구 바깥쪽 밀어내기에 기아 타이거즈가 밀어내기로 한 점을 먼저 득점을 합니다.
네, 볼이네요. 네.
참, 이 콜론과 김선우 오늘 좋은 출발을 보여줬는데 김선우 선수 2사 후에 3안타와 볼넷 하나.
네, 그렇습니다.
예. 어허!
오호!
몸에 맞는 공으로 또 한 점. 이건 좋지 못한데요.
아하. 네, 그렇게 지금, 네, 좋은 모습이 아닌데요.
자,
공격력을 감안을 할 때는, 네.
8구! 자, 이루수 정면이네요. 이루수 잡아서 1루에 아웃됐습니다. 잘루말로.
네, 손시헌 선수와 그 김상훈 선수의, 네,
어허, 볼넷. 선두 타자가 또 나갑니다. 8구. 자, 유격 잡았는데요. 김선빈 길게 1루로 성공. 1루에서 아웃입니다.
엄지손가락을 튕겨주면서 그 공을 만들어내거든요.
자, 삼진아웃.
네. 그래서,
자, 이종욱 초구 쳤는데요. 최이설이 잡아서 직접 베이스 밟습니다. 잔루 2루로 마무리되는 두산의 공격이었습니다.
뭐 스프레이 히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예.
네.
자, 이번에는 우중간이죠. 우중간 떨어집니다. 김현수 1루 돌아서 2루까지 가네요. 2루까지. 김현수 2루에서 2루에 안타. 2루타.
자, 이것이 바로 김현수 선수의 백컨트롤이거든요.
오고. 중견수 높게 던져 중견수 2루 이동. 중견수 쪽. 중견수 낙하점 포착했네요. 잡아냈습니다. 김현수 스타트 끊었고요. 2루에서 김현수는 3루까지 갑니다. 2사 3루. 스윙 삼진아웃.
아하, 네. 자, 종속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자, 초구에 오히려 직구를 선택을 하면서 가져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는데요. 아하, 네.
잡아당겨서 3루 달립니다. 자, 이영근이 오늘 올라와서 볼넷으로 첫 타점 만들어줬고 또 두 번 타석에서 안타까지 기록해주네요.
네. 그래서 번트 나올 때는 빨리 번트를 대줘야 되고요.
번트 됐어요.
1루 아웃. 이영규 선수 보내기 먼저 성공했습니다. 1루 주자 이현곤 2루까지.
네.
자, 잡아당겼는 3루 쪽 빠졌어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아, 네, 피합니다.
2루자 이영건 3루 돌았고요. 홈으로 들어오고 타자주자 이종범은 2루까지 1타점 역시 2루타 3대0.
자, 이종범 선수의 노림수가 지금, 네, 초구 적극 공략. 자, 타점과 연결을 시킵니다.
그렇습니다. 7구 스윙 3루 높은 공에 당하고 마는 김원석이네요. 자, 승부 같네요.
들어가네요. 네.
중견수 앞으로 이동해서 잡아냈습니다.
잡을 수 있죠? 네.
아, 지금 최희섭과 승부 같습니다.
<laughs> 네, 승부를 하네요.
예. 두 번째 투수 성영훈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자, 성영 선수 상당히 빠른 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밀었는데요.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자,
지금도 상당히 전진 수비를 했던 상태였었어요.
네, 네.
자, 스타트 끊었고요.
자, 이제 나옵니다.
쳤어요. 자, 유격수 가서 찍고 1루.
자,
자, 2루에서 세이프인가요?
세이프입니다. 네, 세이프입니다.
주자 스타트 끊었고요. 자, 3루, 3루. 아, 지금 김동주 선수가 3루 완전히 들어가 있지는 않았었어요.
네, 강하죠?
추가할 수 있는 기아로서는 아주 좋은 기회. 자, 볼들이 빠졌습니다.
아하, 네.
그 사이 3루부터 김선민이 홈에 한 점 더 도망가네요.
자, 기술이 위에 있는 팀들이 보면은,
아하. 자, 좌측이죠. 좌익수, 좌익수, 좌익수 뒤로 넘어가네요. 자, 이영규 1루 돌아와서 빨라요, 빨라요. 2루까지 갑니다.
자, 조성주 선수 140대 중반의 직구를 던지고요. 아,
네, 20경기 나와서 1승 2패. 아, 볼 빠졌어요.
아하, 네.
이번엔 조성수의 와일드 피치가 나오면서 이용규가 3루까지 갑니다. 2-2. 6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자,
아, 이종범. 자, 3루에서 이영규 홈이 이종범도 연타석 2루타로 1타점. 기아가 9안타 현재까지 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 3, 4, 5 중심 타선에서는 바깥쪽 볼넷. 아, 봉 뒤로 빠지면서 또 주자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7회에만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런 게요.
자,
자, 최희섭 잘 막았어요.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
아하, 네, 빠지네요.
완벽하게 막았습니다. 3루 주자, 홈인 2루 주자, 3루 돌아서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최희섭은 2루까지 2타점 역시 2루타. 자, 기아의 네 번째 투수 김희걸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무너뜨리게 하는 거죠.
네.
네.
중견수죠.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하위 팀들이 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볼넷 주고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이런 모습 나와줘야죠.
네.
그렇죠. 예. 3점 냈었고 어제 1점 냈었고.
네.
예. 아, 경기가 그대로 끝나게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양 팀의 여섯 번째 만남, 기아 타이거즈가 7대0 팀 영웅승을 거두면서 오늘 경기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양 팀이 1차전부터 3차전까지 맞대결은 두산승, 4차전부터 6차전까지 맞대결은 기아승이 되네요.
네, 그렇죠.